안녕하세요. 자아 깨기 저자 소울세이버 이명진입니다. 여러분은 자존감과 자신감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저는 예전에는 자신감 넘치는 삶을 살았다면 지금은 자존감이 높은 삶을 살고 있는데요. 자신감이라고 하면 내가 생각하는 신념이나 이런 자아로 열심히 살았었을 때 조금 힘들게 <laughs> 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존감은 저의 본래의 모습을 찾아가는 정말 의미 있는 과정이고, 그런 것들이 높아지는 그 느낌이란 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음, 현존의 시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자아 깨기 깊은 생각은요, 자존감과 자신감을 어떻게 내가 느끼고 있는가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네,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셨을까요? 철학과 신학은 존재란 무엇인가에 대한 화두를 가지고 다루는 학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철학이 인간과 세계, 우주에 대한 어떤 관계를 음, 좀 더 다룬다면, 신학은 신과 인간, 세계에 대한 관계. 제가 철학자도 신학자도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이 둘은 미묘하게 <laughs> 같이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 존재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런 질문이 나의 자존감을 굉장히 많이 높여줄 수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는 철학도 종교도 넘은, 넘어선 초월적인 나를 찾는 현존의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현존의 시간들은 저한테는 정말 멋진 위대한 순간들인데요. 여러분들도 그런 현존의 시간 한번 맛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한번 나에겐 얼마만큼의 자존감이 느껴지는지, 자신감으로 사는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